오야야, 금고 막아진다. 어, 금고 막아진다. 어, 공격을 못한다. 오, 지금 로보가 공격 못하는 거 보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꾸입니다. 드디어 저번 업데이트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신규 brawler 스프라우트를 소개시켜드릴 수가 있게 됐고, 신규 스킨인 코치 마이크와 호루스 보, 너구리 제시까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상점에 BBOK 입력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입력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손해가는 건 전혀 없어요. 뽀꾸에게 약간의 리워드가 들어오는 것 뿐이니까 크리에이터 코드에 BBOK 입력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만약 반응이 좋다면은 뽀꾸가 호루스 보라던가 아니면 스프라이트 이벤트도 한번 기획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스프라이트의 등급은 신화 등급이고요. 서포터로 등장을 합니다. 신화 등급이면은 상당히 얻기가 어렵거든요. 어, 소개해보면은 식물발화 촉진기 프로토타입 모델 에스 삼십삼 디알 일명 스프라우트는 황무지에서 식물을 재배하기 위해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온 세상을 푸르게 만들기 위해 오늘도 돌아다니며 씨앗폭탄을 던집니다 라고 써져 있고요. 가젯은 잔디깎기라고 해서 부시에 들어가가지고 체력이 닳았을 때 쓰면은 삼천 체력을 회복을 해주는 가젯이고요. 스타파워는 하나만 공개가 됐습니다. 적과 접촉하지 않은 씨앗폭탄의 폭발 범위가 넓어진다고 하는데 요거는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셔야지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리고 상세 스탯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체력이 사천이백으로 thrower 타입이거든요. thrower 타입인 거에 비하면은 체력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발리 같은 경우엔 삼천 초반대, 다이너 같은 경우엔 삼천구백 정도 되기 때문에 사천이백이면 제시페니가 한 사천사백오십 정도 되거든요. 자, 사정거리는 중거리라고 나와 있는데 아까 스타파워를 장착을 하면 사정거리가 상당히 긴 편에 속합니다. 특수공격 덤불방어력, 적을 밀쳐내고 저희를 수비해주는 장애물 같은 거를 설치를 하는 건데요. 파괴가 되지 않는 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롤볼에서 상대가 슛을 넣을 때 골대를 막아서 뭐 수비용으로도 쓸 수 있고 약간 유틸리티 기능이 있는 궁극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외관을 좀 보도록 할게요. 로봇이고요. 앞에 포스트잇을 쓰고 있죠. 이 포스트잇 안쪽에 보시면은 자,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그 로사의 가시글러브 모양의 뭐라고 해야 되지? 핵 같은 게 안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머리 위로 이렇게 씨앗이 자라있고요. 로봇답게 뒤에 이렇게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제가 몇 가지 특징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스타파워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제가 사정거리가 상당히 긴 편이라고 했습니다. 이 거리에서 이 오른쪽 밑에 있는 로보에게 사정거리가 닿는 캐릭이 몇 개 없습니다. 틱과 스파이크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패치 전에 미스터 P, 파이퍼라든지 B 같은 경우에는 사정거리가 살짝 부족해서 닿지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제가 던지면은 씨앗이 터지면서 커다란 원을 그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살짝 닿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틱과 스파이크 그리고 너프전 미스터 P보다는 사정거리가 살짝 짧은 거고 파이퍼 B와는 사정거리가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터질 때 원형이 크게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직접 맞추게 되잖아요. 이렇게 원이 조그만합니다. 스타파워를 사용을 할 때는 멀리서 이렇게 굴러갈 수 있게 쓰는 게 좋고요. 일반 공격이 약간의 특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튕겨다니면서 쓰리 쿠션으로 이렇게 공격도 가능하고, 공을 딱 구석에 던지면은 빙글빙글 이렇게 일정 시간 동안 튕겨다니면서 돌아다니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터지거나 아니면은 공격을 할 수 있는 대상을 만나면은 이렇게 사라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이렇게 돌아다녀요. 돌아다녀요. 자, 보이시죠? 두 개 이상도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가젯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식물 발화 촉진길에서 뭐 나무를 사랑하고 이러는 애인데 가젯이 웃겨요. 부시를 잡아먹는 거예요. 나무를 먹는 거기 때문에 좀 웃긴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젯을 쓰면은 체력이 삼천이 회복이 됩니다. 체력이 스로워치고는 사천이백으로 많은 편인데다가 이 삼천 체력을 회복하는 가젯이 있어서 탱킹 능력은 상당히 준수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궁극 같은 경우에 이렇게 써놓게 되면은 적이 공격을 못해요. 저도 공격을 못하고, 이렇게 스로워 같이 던질 수 있는 공격은 되지만 직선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통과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제가 그럼 제가 친선 게임에서 스프라우트를 쓰면서 브롤볼에서 골대도 막아보고 여러가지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굴려놓으면은 굴러가서 다 맞아요. 이거 보세요. 브롤볼에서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궁극을 제가 써서 막을게요. 저희 친구들 못 나가게 함께 이렇게 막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대도 이렇게 못 들어와요. 못 들어옵니다. 자, 상대가 이렇게 골을 던져도 못 들어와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공격을 해서 이 친구들을 공격해서 때릴 수가 있는데 이거 없어지니까 바로 먹히네. 오죠. 모티스, 모티스가 오는데, 자, 다시 궁극을 써서 막아버리면은, 어, 뭐야, 궁극 위에 궁극이 또 써진다. 어, 궁극 위에 궁극이 또 써져요. 자, 궁극 위에 궁극이 또 써지는 거를 또 알게 됐고요. 네 번만 맞추면은 궁극이 차거든요. 궁극이 상당히 빨리 차는 편이에요. 궁극을 여러 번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적기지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적을 제압을 좀 해주고요. 자, 이렇게 제압을 해주고 저 기지 앞에다가 이 궁극을 딱 설치를 하면은 저희가 슛을 넣을 수가 없죠. 어, 슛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기 갇힌 친구들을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야, 이거 나중에 인성질 하면 되겠는데 이걸로? 자, 나중에 이걸로 인성질하는 거 하나 촬영해서 찍어야겠다. 다음은 하이스트랑 시즈 팩토리에서 이 궁극을 사용하면은 공격을 안 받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금고를 수비를 할 수 있다면은 대박이거든요. 자, 이제 올 때, 올 때 제가 여기 딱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금고에 한번 딱 지어보면은 어, 지금 금고 위에 써지기는 했는데, 자, 금고를 때릴 때 금고 위에 설치를 하면은, 자, 금고 사이에 이게, 오야야, 금고 막아진다. 어, 금고 막아진다.
오, 야, 금고 위에다가 궁극 쓰니까 금고가 막아져요. 야, 이거 괜찮네요. 진짜 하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 초가 중요하거든요. 일 초가. 그 일 초를 벌 수가 있습니다. 이거 궁극 지속시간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하이스트 금고 위에다가 딱 쓰면은 일 초, 구 초, 어, 한 구 초에서 팔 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편집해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요. 시즈 팩토리에서도 스프라우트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어, 조립의 조건 같은 맵에서는 이렇게 던졌을 때 thrower들이 상당히 빛을 발하거든요. 브롤볼에서도 thrower가 좋고, 자, 이렇게 미리 던져놓으면은 오다가 애들이 어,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쓰리 쿠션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리 쿠션도. 자, 오 레벨 시즈가 등장을 했고요. 자, 시즈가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즈가 오고 있을 때 제가 이 궁극을 포탑에다가 딱 설치를 해볼게요. 자, 설치를 하면은 자, 어떻게 되나요? 어, 공격을 못한다. 오, 지금 로보가 공격 못하는 거 보이세요? 어, 로보가 공격을 못해요. 로, 로보가 공격을 못하다가 이제서야 공격을 합니다. 이야, 이거 유틸리티 기능이 상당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하이스트 금고나 뭐 브롤볼 골대를 막는다거나 시즈 포탑을 막아갖고 근거리 유닛으로부터의 데미지를 막을 수 있다면은 상당한 활용도가 예상이 됩니다. 신규 스킨 호루스 보입니다. M이라고 써져 있어요. 골드 메카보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스타포인트 마크가 있죠. 그리고 보랑 메카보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M이라고 나온 거는 아마 팬 아트 스킨 같은 경우에 M이라고 붙는 것 같고요. 백오십 보석에 나온다고 합니다. 외관을 한번 둘러볼게요. 멋진 이집트풍의 가면을 쓰고 있고 인게임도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보석인데 이펙트 등이 추가된 정말 혜자 스킨이에요. 그래서 저도 나오면 구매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보시면은 공격을 할 때 이렇게 전기 화살을 쓰고요. 적을 적중시켰을 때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죠. 가젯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생겼고요. 궁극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궁극도 황금 색깔 지뢰가 나가네요. 골드메카 스킨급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걸 삼백 보석에 내야 되지 않냐는 의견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슈퍼셀에서는 멋진 스킨이기 때문에 백오십 보석으로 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승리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로 활을 쏘고 내려오는 화살 사이에 서 있네요. 그럼 패배 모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치려다가 피라미드에 끌려가면서 사라지네요. 다음은 코치 마이크입니다. 뽁구가 저번 스킨 이벤트 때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렸었죠. 당첨자는 지난 영상에 이미 공개를 했고요. 외관을 보면은 좀 웃기게 생긴 얼굴과 함께 축구공을 이렇게 돌리는 코치 마이크입니다. 자, 이렇게 공격을 할 때 축구공을 폭탄으로 던집니다.
그리고 가젯을 써도 이렇게 축구공을 던지고요. 궁극은 커다란 축구공을 던집니다. 뭐 그 외에 다른 이펙트 같은 거는 없는 스킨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코치 마이크와 너구리의 가격이 팔십 보석인데 변경도 가능합니다. 근데 아마 팔십 보석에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승리 모션을 보도록 할까요? 점프를 한 다음에 축구공을 뱅글뱅글 돌리는 아주 특이한 모션이네요. 패배 모션은 모자를 던지고 미끄러져가지고 대머리가 돼버리는 아주 과격한 모션입니다. 와, 패배 모션 좀 웃기다. 다음은 정말 귀여운 너구리 제시입니다. 정말 동화 속 캐릭터같이 귀엽게 생겼어요. 너구리 모자를 쓰고 있고요. 어, 총도 나무로 된 총을 들고 있네요. 이 포인트가 바로 요 살랑거리는 꼬리, 살랑살랑거리는 게 정말 귀엽네요. 자, 너구리 제시, 오! 이게 뭐지? 아, 도토리 같은 거를 발사를 하네. 아, 도토리를 발사를 하네요. 그리고 도토리가 엄청 커 보여요. 그리고 소리 효과도 있네요. 자, 그리고 궁극을 쓰면은 어, 터렛이 너구리로 나가요. 소리도 약간 다릅니다. 너구리 제시 상당히 귀엽기 때문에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스킨도 구매하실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승리 모션 보도록 할게요. 기존 제시랑 비슷한 것 같아요. 패배 모션도 보도록 할까요? 모션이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업데이트에 관한 모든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사월 업데이트 소식은 아직 제가 전달받은 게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가 된다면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 뽁구 구독과 알람 활성화 잊지 마시고요. 크리에이터 부스터의 비비오케이 입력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